요가 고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자세는 고양이 옆으로 누운 자세. <laughs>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주고 있죠. 굉장히 편한 자세로 호흡을 가다듬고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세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발을 꺾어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중요하죠, 보미씨? 그쵸? 아? 이제 자세를 바꿨습니다. <laughs> 언니가 이상한 거에 요가냥이 아니야? 완전 요가냥이잖아. 요가냥, 요가냥, 요가냥. 냥냥, 요가냥. 뭐? 뽀미의 미모를 좀 자랑해봅시다. 어떻게 생겼나요? 우리 뽀미는 다리가 짧고요. 굉장히 다리가 짧고 그리고 몸도 작고 얼굴이 아주 땡그랍니다. 얼굴이 아주 땡그래요. 얼굴 이렇게 땡글땡글해가지고 눈도 땡그라고 코도 땡그라고 지금 약간 심기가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이렇게 근접샷에도 굴욕이 없는 봄이의 미모. 우리 뽀미를 소개합니다. <laughs> 짜잔! 식빵 굽는 자세.